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지금 청년들 취업이 참 문제예요. 대졸자들은 많은데 번듯한 기업에 취직 못합니다. 청년들 중에서 식당이나 카페에서 일하는 취업자의 비중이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삼십사만 명 정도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오십육만 명이에요. 삼십사만 명이 오십육만 명까지. 취업을 못하니까 그냥 알바하고 식당, 카페에서 일하는 거예요. 대학 나온 청년들이. 오버스펙이죠. 식당, 카페에서 일하는데 대학 나올 필요 있나요? 스펙 학점 관리할 필요 있나요? 유학 갔다 올 필요 있나요? 그냥 뭐 중학교, 고등학교만 나와도 식당에서 서빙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엄청난 비효율의 세상이죠. 우리 청년들 엠지세대라고 이름을 지어놓고 싸가지 없다고 모면하지 마세요. 무기력하고 희망이 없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청년들 입장이 돼서 생각해보세요. 우리 대학교 때 구십 년대 학번은 대기업 경쟁력 그렇게 심하지 않았습니다. 저 대학교 때 토익 시험도 안 봤어요. 토익이 중요한 것도 아니었고 자격증? 저 그때 운전면허증밖에 없었어요. 학점도 좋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저 그때 대기업 취직했었어요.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우리 시절에 엑스세대 시절의 대기업 경쟁률 한번 봅시다. 기아, 현대, 삼성, 두산 십 대 일 이하예요. 일자리대예요. 팔 점 오 대 일, 육 대 일, 사 대 일, 칠 점 사 대 일. 그래서 미친듯이 스펙이다, 학점이다 신경 그렇게 많이 안 썼습니다. 지금 청년들 대기업 경쟁률 볼까요? 현대 모비스 이백이십 대 일, 현대카드 삼백 대 일, 농협 오 급 백육십 대 일, 케이티 백오십 대 일, 삼성 이십오 대 일, LG 백 대 일. 진짜 스펙이 낮다는 친구들도 장난이 아니게 학점 관리다, 자격증이다. 무슨 문과 애들도 코딩 자격증을 따고 정말 열심히 공부해요. 외국 어학연수도 가고. 이렇게 경쟁률은 높아. 근데 들어가도 서울 시내 집값이 십억, 이십억, 삼십억인데 이 치열한 경쟁을 뚫고 대기업 들어가더라도 내가 여기서 몇 년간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한 이십 년 밥벌이 하면 그래도 감사해요. 근데 연봉을 계산을 해보니 내가 과연 몇 년을 저금을 해야지 집을 서울 시내에 살 수 있을까? 암담하잖아요. 삼십 대부터 <laughs> 정리해고 희망퇴직 한대요. 삼십 대부터 몇 년 일도 못했는데 희망퇴직 당하는 거예요. 집도 못 사요. 근데 자기 회사에 과장님, 부장님들 사십, 오십 대들 보니까 자기보다 스펙이 낮은데 십억, 이십억짜리 아파트 살고 제네시스 타고 다니네? 그러니까 좀 화가 나겠죠. 아이 틀딱들 나보다 공부도 별로 안 했고 자격증도 없는 것 같고 이런데 이렇게 잘 사네? 엠지 청년 세대의 입장이 돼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내가 부장님처럼 서울 시내에 집을 살 수 있을까? 집을 사서 어떻게 나는 또 장가를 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포츠 토토 해가지고 해외 축구다 뭐다 이런 거, 비트코인, 가상화폐 이거 투자해, 주식 막 투자해, 또 갭 투자한다고 해. 이러다가 청년들은 멸문지화 당하게 생겼어요. 청년들의 입장이 돼서 우리가 기성세대들이 생각을 해보면 화가 날만하다. 문재인이 싫어서 홧김에 윤석열을 찍을만하다. 근데 또 윤석열 지금 다 저주해요. 청년들은. 진짜 잘하는 사람 뽑겠다는 거예요. 청년들은. 그래서 대선 때 이재명 나오면 찍어줄 세력들이 청년들이니까 편가르기 하고 청년들 싸가지 없다고 개념 상실이라고 자꾸 그렇게 하진 또 맙시다. 우리 기성세대들이 어떻게든 끌어안고 청년들 이재명 찍게 해서 잘 살 수 있게 해줘야죠. 엠지세대 쌍욕만 한다고 이들이 과연 이재명을 찍어줄까요? 우리가 끌고 가야죠. 우리 자식들이고 우리 조카들 아닙니까?
식당이나 카페에서 일하는 청년들이 십 년 만에 이십이만 명이 증가했어요. 청년 인구는 감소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취업을 못하고 그냥 알바하면서 사는 겁니다. 자기는 번듯한 회사에 가서 사무직으로 능력 발휘하고 싶었는데 열심히 공부하고 학점 관리하고 외국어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이랬는데 취업 못해요 지금. 작년보다 대기업 신입사원 채용은 십분의 일로 줄었어요. 청년들, 제가 일본에서 대학 교수할 때 한국에서 취업하기 힘드니까 일본 취업을 노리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일본에 왔었어요. 제가 그 친구들 이력서다 이런 것도 보면서 좀 도와줬는데 스펙이 기똥찬 거예요. 저는 일본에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보니까 얘네들은 스펙이란 개념 자체가 없고 그냥 졸업만 하면 무조건 다 취직이 되는 상황인데, 일본은 이게 일본이 경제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단카이 세대라고 하는 전후 세대가 다 은퇴를 하면서 이 세대가 베이비 부머 세대라서 너무나 인구가 많았어요. 근데 이 할아버지들 다 은퇴해버리고 저출산으로 부족한 인력을 충족을 못하는 거예요. 신입사원들 수가 너무 적으니까 무조건 다 취직이 되는 거예요. 한국도 이제 한 일, 이십 년 후면 그렇게 돼요. 우리나라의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난리가 날 겁니다. 인력이 부족해서. 제가 호텔 경영학 석사도 미국에서 땄는데 한국에 호텔을 컨설팅을 해준다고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강남의 유명한 모 호텔을 가봤는데 벨보이에서부터 웬만한 종업원들이 다 대졸자예요. 유학파도 있고 해외에서는 그냥 고졸 정도면은 다 할 수 있는 일을 이렇게 외국어를 잘하는 벨보이가 유학까지 갔다 오고 이런 허드렛 일 같은 걸 여러 분야에서 하고 있나? 너무 경쟁이 치열해요. 공무원도 우리나라 구급 공무원 정도 되는 게 디엠브이라고 운전면허 따고 번호판 관리하는 차량 등록사업소 같은 데가 있는데 디엠브이 직원이나 우체국 직원이나 하급 공무원들 수준 보면 고졸 아니면은 그냥 커뮤니티 칼리지예요. 이 년제. 경쟁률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구급 공무원 중에 연고대 나온 사람도 있다고 하고 경쟁률이 수십 대 일이고 그거 가지고 학원이다 목숨 걸고 공부하고 월급 이백도 못 받는데 처음에는 우리나라가 비정상적인 세상이 된 거예요. 그리고 너무 쓸데없는 고학력으로 참 안타깝네요. 청년들은 이렇게 괴로운데 윤석열 정권은 내년에 내일 채움공제 폐지하겠대요. 또 뒤통수 맞은 청년들 한숨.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젊은 청년들이 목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상품인데 이거 없애버리겠대요. 청년들 아예 안 챙기는 거예요. 청년들 미래까지 삭제시켜버리겠다 이겁니다. 지금 청년들도 똑똑해요. 윤석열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윤석열 정권에 분노한 청년들을 우리 이재명 지지자들 어떻게 끌어안을까를 생각해봐야지. 싸가지 없다, 이찍이다, 모멸만 한다고 해서 그 마음은 저도 이해를 해요. 이해는 합니다만 지금 이재명 정권을 어떻게든 만들어야 될 시기 아닙니까? 사무실에 서울대 졸업 구급이 들어왔어요. <laughs> 서울대? 아니 서울시립대나 동서울대도 아니고 진짜 서울대요? 야, 서울대면 하버드나 스탠포드 이런 데 나와서 구급 공무원 하는 건데 미국으로 치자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망한 거예요. 공무원 일이란 게 창의적이고 이런 일도 있겠지만 굉장히 단순 작업들이나 고등학교 상고만 나오셔도 할 수 있을 만한 일들이에요. 다들 구급 공무원 정도면. 서울대 연고대를 나와서 할 만한 업무가 아닙니다. 학습지 교사도 서울대 출신 있어요. 우리나라 망한 거예요. 그러면. 대학 등록금을 또 오 점 육사 퍼센트까지 인상하겠대요. 윤석열은. 십삼 년 만에 최대치 인상. 아, 사립대학교들 친일파 후손들이 다 권력을 쥐고 있으니까 얘들 망하면 안 되니까 또 올리는 거죠. 대학교 안 가면 좋겠어요. 대학 나와도 서울대 연고대 나와도 취직이 보장이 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돈을 부어서 대학을 보낼까?
공부도 별로 안 좋아하는 학생들한테 대학 안 가기 운동하고 기술 배우고 이런 운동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망할 대학들 빨리 다 망하게. 청년들도 진짜 정치적으로 관심 조금 있는 친구들은 예민하게 반응해요. 속았다라는 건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좋아하는 청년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 청년들에 대한 모멸, 이찍이다, 한심한 일베를 이렇게 자꾸 편가르기 해서 우리가 함께 이재명 정권 만드는데 같이 가면 좋은데 그걸 우리 스스로 막아버리는 짓은 안 해야겠죠. 청년들도 알아요, 다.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관련 정부 예산 전액 삭감. 와, 우리나라 미래를 삭제시키겠다는 겁니다. 윤석열은 친일파 정권이니까. 대일본 제국의 지령, 조선을 분열시키고 망하게 하라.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일본의 식민지가 될 수 있는 판을 깔아라. 대일본 제국의 소부장은 우리가 수입해서 써야 되니 국산화, 알앤디, 연구개발 하지 마라. 미칠 일이죠. <laughs> 이 개를 대통령 만들어준 게 문재인이라고요. 진짜 한국 작살내고 있어요.